경기 쪽에 붙었다?
경기. 나이스. 한 명? 경기 한 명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쟤, 어, 너, 너, 너 어디 있는지 몰라.
아,
너 어디 있는지 몰라. 네가 훨씬 유리해. 괜찮아.
경기 쪽에 포카시 있어?
없어요, 복 이제.
음.
천천히, 해, 천천히. 해. 절대 일어나면 안 돼.
이 경운기, 아, 그냥 바뀐 것 같거든?
네, 저 존복.
나올 때, 나올 때 쓰면 돼.
응, 어차피 근처 벡터라서 너가 이겨.
연막 간다. 내가 에스코트 해줄게. 그쪽 갈게.
<laughs>
위치 보고만 해주면 되겠다.
음.
경, 경 뒤쪽에.
네.
와, 옷이 노란색이라 안 보여.
오, 개무서워.
괜찮아. 이겼어. 벡터라서 이겨. 제 갑바 다 날아갔단 말이야.
도핑해, 도핑.
할 수 있어.
앞에. 뭔가? 옆쪽 봐야 돼? 왼쪽?
아, 거기, 이쪽에 구상 싸움 하나, 얘? 뭐하냐?
이거 아마?
어딨어? 구상 싸움 한다고? 없다, 없다. 어, nice!
오! 우와!
<laughs> 나이스.
Oh my god.
뭐야, 홍기요?
어, 보였지롱.
와, 캐리.
오.
웬일이야?
와, 이제 이거 옷이 진짜 좋았다. 노란색이라서.
음.
논밭에 딱 가려져.